안녕하세요, 코인여우입니다. 오늘은 썬더코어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습니다. 보시면 실질적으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드리고 함께 수익이 나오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현물과 선물, 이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말씀드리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더코어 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정보 후에 안내드리겠습니다. 썬더코어는 이더리움처럼 블록체인 플랫폼 역할을 하기 위한 목표에서 시작한 프로젝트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이브이엠이 호환되는 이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주로 게임 관련 디앱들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 썬더코어는 블록체인 내 transaction에 대한 수수료나 가치 저장소로 이용이 되는데요. 썬더코어는 이더리움 플랫폼의 느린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개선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 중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다수 존재하고, 향후 썬더코어는 티티의 토큰 economic을 확립하고 지속적인 플랫폼 기술 개발을 통해 타 프로젝트들과 경쟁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당일 차트를 보시면 썬더코어 코인이 전일 대비 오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팔 점 공삼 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칠월 말부터 팔월 초에 거래량이 터져줬던 기간들을 보시게 되면 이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일도 팔 점 육 원대까지 올려주었지만 이 백이십일 선 밑으로까지 꼬리를 남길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리고요. 이 매집이 길어질수록 사월 이일과 같은 폭등의 조짐과 재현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소통방에서는 당일 일 차 수익과 이 차 매매 시나리오가 공유가 됐고 이 전망에 대한 소통이 진행형입니다. 더 이상 혼자 유튜브 찾아보시면서 투자할 시기가 아니라는 점 꼭 알아두셔야 되고, 이 썬더코어 코인의 신규 진입이나 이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떤 코인이 급등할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활발하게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 매수매도 타이밍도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현물과 선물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